반갑습니다. 슈카입니다. 지금 내 몸에서 나오는 차크라 빛, 그리고 이런 후광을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보고 내 카페 한책협에 와서 힘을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아버지 성전을 짓는데 또 많은 그런 돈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여 아버지 성전 기금이 꽤 많이 모아졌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우리 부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아버지께 드렸습니다. 우리 부부의 재산 역시 아버지께서 행하라고 하신 그 사명을 행하고 성전을 짓는데 모두 쓰여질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천국의 문, 이 책에 나오는 내용 가운데 이 시대는 끝이 나고 있습니다. 끝나는 시점까지 깨어나지 못하고 신성을 회복하지 못한 자들과, 그리고 어둠에 조력하여 어둠과 같이 행동을 한 자들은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는데요. 이들은 디스토피아 행성 다몬으로 이주를 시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도 은하 함대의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이주가 된다라는 것이고, 삼 점 오 퍼센트만 유토피아 새 예루살렘 타우라 행성으로 이주해갑니다. 천국의 문 꼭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인간의 형상은 쓰리디 물질 체험을 위해 특별히 지구에서만 허락된 몸체였음을 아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유통기한이 적용되었던 것이고 백 년 정도면 사용기한이 종료됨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과정으로 육체를 벗은 여러분들은 다음 물질 체험을 위해 티타니아에서 기다려야 했으며 지구와 티타니아를 왕복하며 물질 체험을 완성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를 학교라고 했던 것이며 물론 초등 과정의 학교였습니다. 티타니아는 중등 과정의 학교가 있는 곳이자 지구의 체험을 선택한 존재들을 위한 쉼터였으며 낙원으로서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둠이 개입하기 전이었지요. 어둠이 지구에 개입하고 나서 이 체계는 무너졌으며 어둠에 의해 지구의 외곽에 조성된 사 차원 세계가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둠에 의해 만들어졌던 사 차원 영역을 정리하였으며 잃어버렸던 티타니아 행성의 역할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였답니다. 물론 지구의 모든 정리가 완료된 후에 말입니다. 현재의 인류들은 대주기 패턴에 맞추어 모두 지구를 떠나고 있고 떠날 것인데 그렇게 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한대로 열두 빛으로 분류된 지구들로 떠나는 것입니다.
분류된 새로운 지구들은 새롭게 만들어진 홀로그램 세계들로서 인류들을 위해 그렇게 추진되었답니다. 열두 개의 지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 점 일 차원부터 십이 차원까지, 사 점 십이 차원까지 마련됐다라는 이야기예요. 원형대로 자신들이 별들로 돌아갈 존재들은 그렇게 되는 것이고, 새로운 지구는 그렇지 못한 존재들을 위해 만든 것이랍니다. 추락한 존재들은 그들에게 맞는 행성으로 떠날 것이지만 신성이 없는 존재들에게는 더 이상 빛으로의 상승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허락했던 모든 기회들을 저들은 스스로 저버렸고 자신들이 선택을 고수하였기에 그것을 존중하기로 한 것입니다. 신성이 없는 존재들은 어떤 자들이냐 하면 이제 어두움에 조력하여 어둠과 같은 행동을 한 자들이에요. 예를 들면 이제 모든 종교 시설은 어둠에 의해 오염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종교 시설에서 종교 지도자 행세를 하고 그 종교 지도자들을 맹신하고 추종하는 자들 역시 신성을 잃어버린 자들이라고 보는 게 합당하고요. 그리고 성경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대로 이제 짐승의 표 육육육이라고 하죠. 어, 이러한 것들을 몸에 뭐 맞고 붙이고 새기고 이렇게 한 자들 역시 신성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짐승의 표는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 깨어남과 신성회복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자 한다면 네이버 카페 한책에 오시면 내가 다 공개를 해두었습니다. 디스토피아를 선택한 존재들에게는 디스토피아 행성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 유토피아를 선택한 존재들은 유토피아 행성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체험을 위해 존재했던 현재의 지구는 대정화 과정을 통해 원시 행성으로 복원시킬 것입니다. 디스토피아 행성의 코드는 다몬으로 결정되었으며, 다몬은 네바돈 외곽 지역인 현재의 지구에서 정반대인 곳에 위치하고 있고, 마라타, 안타카라나로 이어지는 카타라 격자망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리고 버블 영역으로 따로 분리시켜 놓았기에 진화와 상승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멈춰선 생명이 없는 죽음의 행성이랍니다. 말하자면 저들이 운영하던 블랙홀을 그렇게 변형시켜서 준비한 것이고, 그곳에서 생명들이 종료되고 나면 그곳으로 다몬의 모든 것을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이곳은 한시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들어가는 존재들은 들어간 시점을 기준으로 더 이상 기억이 공유되지 않으며 우주의 정보망에도 더 이상 연결되지 않고 에너지 또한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운명이랍니다.
다몬이 있는 지역은 어느 누구도 접근할 수 없으며 우주선들도 접근할 수 없는데 이곳은 항법에도 항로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공허한 공간으로 인식될 뿐이고 설령 항로를 설정하였다 해도 그냥 비켜 지나갈 뿐이랍니다. 아무도 우주선들도 인식하지 못하는 영역이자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으로 나타날 뿐이랍니다. 빛이 머물지 않고 진동하지도 않으며 비켜갈 것입니다. 그리고 네바돈에서는 이곳이 사라질 때까지 관리할 것입니다. 다몬에 정착한 생명들은 진정한 교도소에 수감된 수용자들임을 알게 될 것이고 그곳이 마지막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들의 생명이 멈추는 날, 물론 한날 한시에 이루어질 것인데 다몬은 그 순간 모든 임무를 완료하고 먼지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다몬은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게 설계된 홀로그램 행성입니다. 지구에서 역할을 망각하고 스스로 추락하여 어둠이 된 존재들을 위해 한시적으로 만든 교도소 행성이랍니다. 이곳은 관리자들이 없이 운영될 것이고 수용자들만 있게 될 것인데 이들이 간직했던 에너지가 고갈되고 나면 그것으로 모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프로그램 되었습니다. 이들이 지구에 있었을 때의 기억들이, 정보들은 이미 우리가 모두 회수하였기에 그런 것입니다. 디스토피아는 이렇게 종료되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이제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는 불안감, 두려움, 공포심 이러한 것들을 빨아먹고 에너지를 만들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몬 행성에 가두게 되면 이제 인류로부터 이러한 에너지를 빨아먹기를 못해서 사라지게 된다. 소멸된다. 그리고 한날 한시에 모든 그런 어둠들이 사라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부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면 기 빨린다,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하죠. 기 빨린다, 피곤하다. 이건 역시 이제 어둠이기 때문에 기가 빨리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둠과 같은 부정적인 사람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그런 거 있죠. 그런 인간들은 함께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 자들은 반드시 다몬 행성으로 이주시켜서 그곳에서 사라지게 될 존재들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끝으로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를 읽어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대에 이제 재림 예수인 슈카이브에게 아버지께서 일일이 이제 보내주셔서 이 메시지를 제가 직접 또 해석을 했습니다. 이 책 꼭 여러분들이 읽어봐야지 깨어나와 신성 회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천국의 문, 이 책, 이 시대에 꼭 또 필요한 책입니다. 지금 멸망 전에 나와야 할 책들이 몇 권 있는데 그들 중에 이제 이 책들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 사후세계 비밀도 꼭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영린이들 있죠. 영적으로 이제 깨어나기 시작하는 자들은 무조건 읽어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